트위터를 통해 사용자는 이더리움 팁을 주고 받을 수 있다. 중국 BSN, NFT 시장 승인을 받은 후 네오코인 가격 상승, 웹3 기술 유행어가 되면서 그래프코인 추진력을 얻다. 2022년 2월 17일 오늘의 암호화폐 주요 뉴스 살펴보겠습니다. 트위터를 통해 사용자는 기본적으로 이더리움 팁을 주고 받을 수 있다. 2021년 9월 트위터는 자사의 팁 항아리를 통해 사용할 수 있는 최초의 암호화폐 결제 옵션으로 비트코인 결제를 활성화했습니다. 수요일 트위터는 이더리움을 포함하여 이러한 기존 팁 옵션에 수많은 새로운 지불 서비스를 추가했습니다. 이더리움 팁을 받으려는 사용자는 플랫폼의 팁 기능을 활성화하고 프로필의 전용 섹션에 이더리움 주소를 추가하기만 하면 됩니다. 그러나 전체 영숫자 주소 대신 ENS 도메인 이름을 추가하려는 시도는 실패했으며 구두점이 잘못되었음을 나타내는 오류 상자가 표시되었습니다. 비트코인의 경우 스트라이크 앱을 사용하여 지불하는 비트코인 라이트닝 네트워크를 통해 팁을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회사는 이더리움 팁과 관련된 다른 세부 정보를 제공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팁은 iOS 및 안드로이드 휴대폰 사용자에게만 제공됩니다. 트위터에 따르면 사용자는 받은 팁을 100% 유지합니다. 회사는 팁이 신진 제작자와 언론인에서 트위터 스페이스 호스트에 이르기까지 지원을 표시하고 감사를 표시하고 원하는 사람을 돕거나 보상하는 데 사용할 수 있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기타 결제 서비스로는 캐시앱, 고펀드미, 패트리온, 웰스심플 및 벤모가 있습니다. 최근 트위터는 트위터 블루 사용자가 프로필 사진으로 NFT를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을 출시했지만 해당 기능은 iOS로 제한되었습니다. 중국 BSN, NFT 시장 승인을 받은 후 네오 가격 상승, 새로운 진입지가 높은 거래 비용과 느린 처리 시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노력하고 실행 가능한 레이어 1 블록체인 프로토콜의 분야가 계속 확장됨에 따라 오래된 프로젝트는 자신을 차별화하고 시장 점유율을 확보하기 위해 이력과 실적을 활용하게 됩니다. 그것은 다음 시장 사이클을 통해 그들의 생존을 보장할 것입니다. 네오는 위에서 설명한 법안에 부합하며 블록체인과 디지털 통화가 공공 및 민간 기업에 통합될 수 있는 특정 이점과 기능이 있다는 사실을 전 세계 정부가 서서히 개방함에 따라 이 프로젝트는 2022년에 부흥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코인텔레그래프 마켓 및 트레이딩뷰의 데이터에 따르면 네오 가격은 1월 24일 16.10달러의 저점을 기록한 이후 60% 상승하여 2월 11일에 일일 최고가 25.68달러를 기록했습니다. 2월 17일 24시간 거래량은 292% 급증했습니다. 네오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는 세 가지 이유는 중국의 블록체인 기반 서비스 네트워크의 네오 블록체인 채택, 네오 N3의 전체 출시, 여러 NFT 및 DeFi 프로젝트의 출시입니다. BSN의 채택. 네오에 대한 가장 중요한 최근 개발은 네오 파워 주취한 체인이 중국 mainnet을 구성할 10개 체인 중 하나로 포함될 것이라는 중국 BSN의 발표였습니다. 이 통합을 통해 중국 시민은 이제 BSN open permissioned 블록체인에서 작동하고 중국 규정을 준수하는 NFT 시장에 액세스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의 일부로서 BSN의 NFT는 중국 NFT를 다른 국가에서 사용하는 NFT와 구별하고 NFT 유틸리티가 단순한 그래픽 이미지를 넘어 확장된다는 점을 강조하기 위해 DDC로 이름이 변경됩니다. 주취한 체인은 또한 네오 도메인 이름 서비스와의 통합을 포함하여 사용자가 해시 문자열과 복잡한 지갑 주소를 대체하기 위해 고유하고 짧은 문장을 선택할 수 있도록 합니다. N3의 전체 출시. 네오가 부활한 두 번째 이유는 네오 블록체인의 가장 진보된 버전인 N3의 성공적인 런칭 때문입니다. N3는 원래 2021년 8월 2일에 가동되었지만 네트워크는 프로세스의 주요 버그나 문제가 없는지 확인하기 위해 N2에서 N3로 자산 migration에 대해 측정된 접근 방식을 취했습니다. 웹에 데이터를 전송하는 스마트 장치의 광범위한 확산 덕분에 스마트 경제의 개념이 계속해서 힘을 얻고 있기 때문에 네오가 다른 최고의 스마트 계약 플랫폼과 경쟁할 수 있도록 codebase를 개선했습니다. N3에서 NFT 및 DeFi 프로젝트 시작. 네오의 추진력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세 번째 요소는 N3가 완전히 출시된 지금 네트워크에서 여러 NFT 프로젝트를 출시한 것입니다. NFT marketplace인 메가오아시스는 네오 생태계에 가장 최근에 추가된 것으로 커뮤니티 구성원에게 네오 네트워크에서만 볼 수 있는 유명 아티스트가 만든 NFT에 대한 액세스를 제공합니다. 투더문 유니버스는 네오에서 시작된 또 다른 N3 기반 NFT marketplace로 N3에서 첫 번째 NFT 경매를 이미 완료했습니다. N2 migration된 플라밍고 파이낸스와 N3 출시와 함께 출시된 최신 프로토콜인 네오버거를 포함하여 여러 DeFi 프로토콜도 N3에서 성공적으로 출시되었습니다. 웹3 기술 전문가들 사이에서 유행어가 되면서 그래프가 추진력을 얻었다. 계속되는 디지털 혁명과 인터넷의 증가는 지난 30년 동안 오래된 글로벌 가치 구조를 향상시켰고 빅데이터는 구글과 페이스북과 같은 플랫폼의 돈벌이 능력에 의해 증명된 새로운 금 또는 석유가 되었습니다. 데이터 검색과 관리의 미래에 초점을 맞춘 한 블록체인은 서브그래프라는 개방형 API를 만들어 이더리움, 입스와 같은 네트워크를 query하기 위해 고안된 indexing 프로토콜인 GRT입니다. 코인텔레그래프 마켓과 트레이딩뷰의 데이터에 따르면 GRT가 1월 24일 0.34달러의 저점을 기록한 이후 주요 지지 및 저항선인 0.48달러를 지속적으로 돌파하기 위해 여러 번 시도했습니다. GRT의 구축 모멘텀에 대한 세 가지 이유는 GRT에서 지원하는 새로운 하위 그래프의 추가, 커뮤니티 참여 및 봉사활동으로 인한 그래프 네트워크의 기능에 대한 관심 증가, 오라클 및 데이터 제공자에 크게 의존하는 웹3의 지속적인 증가입니다. 하위 그래프 라이브러리가 증가합니다. 최근 그래프에 대한 관심이 증가한 주된 이유 중 하나는 인기 있는 분산 응용 프로그램 및 블록체인 프로토콜에 대해 네트워크에서 제공하는 하위 그래프 목록이 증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서브 그래프는 누구나 구축할 수 있고 데이터에 쉽게 액세스할 수 있도록 설계된 개방형 API입니다. 그래프 프로토콜은 전 세계의 모든 공개 정보에 대한 글로벌 그래프가 되기 위해 노력하고 있으며, 이는 누구나 query할 수 있도록 여러 애플리케이션에서 변환, 구성 및 공유할 수 있습니다. 이 프로토콜은 현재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호스팅되며 바이낸스 스마트 체인, 아발란체, 팬텀, 아비트럼, 폴리곤 및 볼리버를 비롯한 이더리움 가상 머신 호환 네트워크에 대한 지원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주도 게임 스튜디오인 니프티리그의 최근 게임 하위 그래프 migration 같이 개별 프로젝트에 대해서도 하위 그래프를 만들 수 있습니다. 하위 그래프의 유용성을 강조하는 또 다른 주목할 만한 추가 사항은 컨스티튜션 다오의 기금 마련 프로토콜인 주스박스 프로토콜과 하위 그래프를 활용하여 각 프로젝트 페이지에 표시되는 분석을 강화하는 프로젝트인 아세인지 다오와의 통합이었습니다. 새로운 개발자 및 커뮤니티 이니셔티브. 그래프에 대한 관심이 증가한 두 번째 이유는 프로젝트가 진행 중인 ETH 덴버 컨퍼런스와 같은 이벤트를 통해 지역사회의 의견 수렴과 참여도를 높이기 위한 노력이었습니다. 더 그래프가 니프티 체스가 주최하는 체스 토너먼트를 후원한 ETH 덴버 컨퍼런스와는 별도로 이 프로젝트는 또한 중요한 이더리움 DEX tooling 개발을 지원하기 위해 노믹 재단에 100만 달러의 보조금을 주는 등 보조금 공개를 통해 개발자 공동체의 성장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래프 그랜츠 이니셔티브는 심플래프아이 데이터 분석 플랫폼과 협력하여 알파 파이넌스, 프렉스 파이넌스, 캔맥스 파이넌스 및 리본 파이어네스를 비롯한 여러 분산 금융 프로토콜을 위한 하위 그래프 생성을 위한 자금을 제공합니다. 웹3의 인기 상승. GRT에 대한 전망을 높이는 데 도움이 되는 세 번째 요소는 웹3의 인기 상승입니다. 웹3는 점점 더 주류 대화에 등장하기 시작한 주제이자 분야입니다. 위키피디아에서 정의한 웹3는 블록체인 기술을 기반으로 하고 탈중앙화 및 토큰 기반 경제와 같은 개념을 통합하는 월드와이드 웹의 새로운 반복에 대한 아이디어입니다. 웹3의 전반적인 목표는 대다수의 데이터와 콘텐츠가 거대 기술 회사에 의해 제어되는 현재의 인터넷 형태를 넘어 공공 데이터에 보다 자유롭게 액세스하고 개인 데이터가 개인에 의해 제어되는 보다 분산된 환경으로 이동하는 것입니다. 공개 정보의 글로벌 그리드를 생성하는 그래프 프로토콜의 기능은 프로젝트에서 독점 indexing 서버를 개발 및 운영할 필요가 없도록 하여 일반적으로 정보를 중앙 집중화하는 데만 작동하는 엔지니어링 및 하드웨어 리소스에 소요되는 시간과 비용을 절약합니다. 코인텔레그래프 마켓의 보텍스 데이터는 최근 가격 인상 이전인 2월 14일에 GRT에 대한 낙관적인 전망을 감지하기 시작했습니다. 위의 차트에서 볼 수 있듯이 GRT의 보텍스 점수는 2월 14일에 최고 72에 도달했으며 이는 가격이 다음날 26% 상승하기 약 2시간 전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다음번 영상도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투자자분들이 코인으로 모두 수익 보실 수 있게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